됩니까?
아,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
어, 굉장히 구체적으로 <laughs> 네. 육십오 퍼센트. 네.
네.
그럼 닮은 점이 많은 거네요.
어, 네.
음.
이게 제가 비춰지는 모습이 다들 뭐 밝고 당당하게 시원시원하게 봐주시는 모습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. 또 내면은 그렇지 않아서 오히려 더 그러고 싶다는 마음으로 살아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슬기를 보면서 아, 저 친구는 정말 진지하게 그런 태도로 임하는 친구인 것 같아서 한번 원 없이 시원하고 당당하고 네네 그렇게 했습니다.
대리만족을 느끼면서. 아, 좋습니다. 육십오 퍼센트 싱크로율을 보여주고 있고, 어, 이번 작품이 첫 영화 주연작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주명 씨 부담됐던 부분도 있을 것 같고 굉장히 또 즐거웠던 부분도 있었을 것 같아요.
네.
어땠나요?
어,
신경을 많이 썼을 텐데.
저는 일단 너무 기뻤고요. <laughs> 선배님과 우리 저 이렇게 한선화 언니랑 승호, 승호 배우랑 저희 감독님이랑 이렇게 다 하게 돼서 보자마자 듣자마자 무조건 이건 내 스타일이다.
음. 이건 무조건이다.
그래서 특별한 고민 없이 바로 해서 너무 들떴던 기분이 첫 번째였고요.
그 정말 캐-, 그 섭외 왔을 때 표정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. 예. 이건 내 거다.
네, 너무너무 기뻤고 그만큼 누가 되고 싶지 않아서 많이 애를 썼던 것 같아요.
예. 얼마나 또 예, 준비를 많이 했는지 기대해 주시고요. 자, 한선화 씨 이번에도 역시 아주 매력적인.